수정은 엄마의 그림을 보고 회사로 찾아왔고 청소부로 변장을 하고 민경화의 사무실로 침입하려고 했지만 실패하고 말았어요. 황재림은 여의주에게 이영애를 찾는다 했고 이영애를 며느리로 들이고 싶지 않았다는 얘기를 합니다. 마성그룹의 청소부로 취직을 했다는 말을 들은 여의주에게 그림을 찾겠다고 엄마의 그림이 어떻게 해서 거기에 들어가게 된 건지 알아보려고 한다는 얘기를 전합니다. 영애는 자료를 보고 이영애라는 이름을 보게 되었고 여의주는 이영애는 누구냐고 물었지만 영애는 그냥 나가버리고 마네요. 명철은 민경화에게 명차장이 주본부장의 사무실에 들어가는 모습이 찍힌 USB를 전달했고 명차장과 헤라의 관계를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금한양은 소공녀의 그림이 없어진 걸 알게 되고 헤라에게 분노의 말을 던집니다. 수정은 출근을 했고 사장실로 청소차를 이동하는데요. 문 앞에서는 경비가 철저했고 수정은 소공녀의 글씨를 확인하려고 했지만 그림 쪽에는 얼씬도 못하게 했고 소공녀 그림에 새겨진 글씨를 확인하게 되는 수정입니다. 엄마의 그림이 확실했고 수정은 그림이 어떻게 민경화의 사무실로 들어오게 된 경로를 선배에게 알아봐 달라는 부탁을 했고 우진은 청소를 하는 수정을 보며 손에 물을 묻히지 말라고 하는데요. 우진은 수정을 마음에 두고 좋아하는 모습이네요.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